앉아. 앉아. 오지 마. 애교 부리지 마. 이건 뭐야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모르겠다. <laughs> 일로 와. 앉아봐. 뭐 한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뭐야? 뭐 했어? 뭐지? 진주. 일로 와. 와서 얘기해. 일로 와. 와서 얘기해. 도망치지 마. 잘못한 거 아니지, 너 지금. 일로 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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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 애교 부리지 마. 이건 뭐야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모르겠다. <laughs> 자식, 미안. 일로 와. 이거 빨리 해명해, 빨리. 빨리 해명해. 뭐야.
빨리 와. 이거 뭐냐고. 네가 그렇게 숨기니까 더 수상해. 앉으세요. 얘기 좀 합시다. 이거 뭐야? 냄새 맡아봐. 네가 한 거 아니야? 이리 와. 일로 와세요.